안녕하세요. 클레이아트 2급 동영상 강의를 맡은 정진숙이라고 합니다. 클레이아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클레이는 점토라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점토나 찰흙, 수지로 제작된 수지점토를 포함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클레이를 사용하여 사물을 표현하거나 다양한 수공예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클레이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클레이의 종류에는 칼라믹스, 컬러 클레이, 천사점토, wood clay, polymer clay, cookie clay 등이 있습니다. 칼라믹스에는 특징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바로 지우개로 사용 가능합니다. 굳히는 방법에는요, 끓는 물에 삶거나 찜통에 찌거나 오븐에 굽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냄새가 나고 손에 묻어나는 단점도 있습니다. 컬러 클레이는 보통 시중에서 파는 클레이를 말합니다. 특징은 당길 때 쭉 늘어나는 성질이 있고 점성이 좋아 만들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점토를 붙일 때는 형태가 망가질 수 있으니 조금 마른 뒤에 순간 접착제를 이용하셔서 붙이시면 깔끔하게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컬러 클레이인데요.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고요. 색이 굉장히 선명합니다. 이렇게 선명하고 가볍기 때문에 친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점토이기도 합니다. 굳히는 방법에는 자연 건조가 가능하고요. 마르기 전에는 물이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천사 점토의 특징은요, 가볍고 푹신푹신한 느낌이 있습니다. 주로 흰색이며 사인펜으로 염색할 수 있습니다. 쉽게 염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완성된 후에도 염색할 수 있고요. 붙일 때에는 목공용 풀이나 우드락 본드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굳히는 방법은 자연 건조가 가능합니다. 우드 클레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징은 다른 클레이보다 조금 뻑뻑한 면이 있지만 굳으면 잔디 인형처럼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자, 컬러 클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성질이 있었지요. 근데 이런 우드 클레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르고 나면 이런 식으로 잔디 인형 같이 나무 같은 느낌이 납니다. 마르고 났을 때 느낌도 다른 게 보이시지요? 굳히는 방법에는 자연 건조가 가능합니다.
폴리머 클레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특징은 굳으면 플라스틱처럼 딱딱해지기 때문에 액세서리, 생활용품을 만들 때 사용됩니다. 단점은 가격이 비싸고 손에 많이 묻어 전문가들이 주로 사용합니다. 굳히는 방법은 오븐에서 굽습니다. 폼 클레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특징은 작은 스티로폴 알갱이와 접착제가 섞여 있는 점성이 좋아 서로 잘 붙고 나무나 종이 등에도 잘 붙습니다. 완전히 굳혀지면 스티로폴 같은 느낌이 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은 스티로폴 알갱이들과 본드와 물감이 이렇게 섞여져 있는 겁니다. 자, 본드가 섞여 있기 때문에 어디든 잘 붙고요. 마르면 이렇게 울퉁불퉁한 모양의 스티로폴 느낌이 납니다. 자, 우드 클레이와 다른 느낌이 보이시나요? 자, 컬러 클레이와도 다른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쓰는 세 가지의 기본 클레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쿠키 클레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쿠키 클레이는 얼마 전부터 대중화되기 시작했는데요. 특징은 쉽게 모양을 만들 수 있고 만들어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반죽을 하는 시간을 줄여서 클레이를 만들 수 있고요. 쿠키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굳히는 방법에서는 오븐에서 굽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점핑 클레이와 컬러 클레이에 대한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이 점핑 클레이는 자, 수용성 합성 수지를 이용한 점토로 칼라믹스의 단점을 보완하여 손에 묻어나지 않으며 열처리가 필요 없이 공기 중에서 자연건조 점토입니다. 인체에 전혀 해가 없는 무독성 재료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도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컬러 클레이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클레이는 색깔이 선명하고 색이 예쁩니다. 색의 혼합이 쉽습니다. 색깔이 선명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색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클레이는 말랑말랑하고 주무를수록 이렇게 이렇게 더 부드러워지고 이렇게 늘어납니다. 다른 접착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혹시 살짝 마르거나 이러실 때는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셔서 다시 이렇게 주물러 주시면 다시 말랑말랑한 클레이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클레이는 실온에서 건조되면 산성력이 높습니다. 실온에서 건조되기 때문에 따로 오븐이나 다른 곳에 구우시거나 끓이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공처럼 튀기기도 하기 때문에 아이들과 장난감을 만들 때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클레이는 가벼워 커다란 작품을 만들 때 유용합니다. 옛날에 지점토나 이런 점토를 만드실 때는 큰 작품을 이렇게 만드시고 벽이나 이런 쪽에 걸어 두시면 떨어지거나 이러면 사고의 위험도 있었지만 클레이는 가볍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이 좀 덜하고요. 무겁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과 쉽게 만들 수 있는 점토입니다.
자, 클레이 교육의 장점과 기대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클레이 교육을 하게 되면 손의 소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고요. 손과 눈의 협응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물론 창의력 발달과 뇌 발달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한 작품을 완성됨에 따라 자신감도 함께 커갈 수 있습니다. 물론 색의 혼합, 도형감, 덩어리감 등 미적 감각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클레이는 미술뿐 아니라 기본 모양에서는 가배와 접목시키실 수도 있고요. 이야기 속의 주인공을 만들어 동화로도 표현 가능하고 요리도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생활 소품을 만들어 역할 영역으로 접목 가능합니다. 어떤 영역이든 미술과 클레이와 연결시키면 아이들이 손쉽게 다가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완성품은 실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고요. 실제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클레이는 유아에게는 자연스럽게 색의 혼합, 채도, 동물의 전개도를 학습할 수 있는 좋은 교구입니다. 자, 클레이의 장점과 기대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즐거운 강의가 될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